삼색 watch 쓰리 칠월 이십이일 출시의 증거. 삼성 갤럭시 워치 쓰리의 출시일을 암시하는 내용과 함께 추가된 색상의 렌더링 이미지가 유출돼 관심이 집중됩니다. 매일매일 새로운 아이티 소식 BBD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유명 유출 전문가인 에반 블레스는 지난주인 현지 시간 이십오일에 갤럭시 워치 쓰리의 보도자료용 이미지를 유출한 데 이어 이번 이십칠일에는 추가 색상과 모습이 담긴 이미지를 추가 유출했습니다. 그가 유출한 이미지는 삼성의 보도자료용 프레스 렌더링 이미지로 최종 확정된 실제 제품 이미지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기존 유출된 이미지는 갤럭시워치 쓰리 에스엠 알 팔사공으로 보여지며 은색의 스테인레스 스틸 재질의 사십오 밀리미터 크기를 지닌 제품입니다. 이 년 전 출시된 갤럭시워치 원과 유사하며 오른쪽에는 두 개의 작동 버튼이, 스트랩의 경우 블랙 컬러의 이십이 밀리미터 가죽 재질을 사용한 점이 특징입니다. 디스플레이 화면은 아날로그 시계 모양이며 날씨, 배터리 잔량, 만보 기능도 같이 보여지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 추가 유출된 갤럭시워치 쓰리 사진은 기존 사진과 동일한 블랙 컬러의 이십이 밀리미터 가죽 재질 스트랩을 사용했지만 본체 색상이 은색이 아닌 블랙인 점이 눈에 띄며 이를 유추해봤을 때 티타늄 버전이 아닌가 예상됩니다. 그리고 화면 모양도 아날로그 시계지만 날짜와 요일을 나타내고 있으며 만보계와 배터리 용량은 다른 방식을 표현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이미지는 여성을 위한 핑크 버전으로 보이며 본체 크기는 사십일 밀리미터를 적용하고 가죽 스트랩과 본체 색상 모두 핑크 색상으로 통일돼 산뜻함을 더해 보입니다. 하지만 이 추가 이미지를 통해 모습뿐 아니라 삼성의 숨은 뜻을 하나 알 수 있는데 그건 바로 갤럭시워치 쓰리의 출시일입니다. 티타늄 버전 화면을 자세히 보면 날짜와 요일이 적혀 있는데 이십이일 수요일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미지를 유출한 에반 블레스는 삼성이 이 이미지를 통해 칠월 이십이일 출시를 우회적으로 표현한 것일 수 있다고 예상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천이십 년에는 이십이일이 수요일인 달은 일월과 사월 그리고 칠월뿐입니다. 그런데 일월과 사월은 이미 지났으며 많은 매체들도 galaxy 버즈 라이브와 갤럭시워치 쓰리가 칠월 중 공개될 것이라고 예상했기 때문에 칠월 이십이일 수요일이 출시일이라고 가정하면 상황이 딱 들어맞습니다. 삼성 갤럭시워치 쓰리는 사십일 밀리미터 버전과 사십오 밀리미터 버전으로 나뉘어 출시되는데 사십일 밀리미터 버전의 경우 일 점 이형 디스플레이와 이백사십칠 밀리암페어 크기의 배터리를, 사십오 밀리미터 버전의 경우 일 점 사형 디스플레이와 삼백사십 밀리암페어 크기의 배터리를 품을 전망입니다.
램 크기는 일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의 크기는 기존보다 두 배 커진 팔 기가바이트이며 오 기압 방수와 고릴라 글래스 디엑스, 미 국방성 내구성 표준 테스트 인증, 스테인레스 스틸 및 티타늄 재질을 사용하며 심전도, 혈압 측정, 수면 추적 등의 기능이 포함될 예정입니다. 내일 또 새로운 신기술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